김재영입니다. 예.
네, 나이는 어떻게 되지요?
예, 나이는 육십아홉이요.
네.
하고 싶었던 거는 뭐 옛날에 뭐 서른아홉, 서른일곱에 뭐 <laughs> 철도 없이 그럴 때 뭐 식당 다닐 때 여러 친구들 며칠 이제 다닐 때 그때가 뭐 재미있고 그래도 뭐 힘은 들어서도 예, 야, 그때가 추억에 남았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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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이사, 예, 좋았었어요? 아,
신랑요. 아, 예.
신랑요? 아, 아우, 다행이네요.
<laughs> 뭐 철도 없이 왔지요, 뭐. 그, 예.
그래도 철이 없어도 그래도 마음에 있었으니까 왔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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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없었으면 안 왔을 거 아니에요.
그래도 뭐 애들 뭐 애들 시집 장가 보냈고, 예, 예, 잘 키우고 뭐, 예, 그래, 그래 뭐 손자 뭐 저, 저,
아, 아, 그 애들 잘 키우고, 예, 잘 가르치고, 네, 음, 자- 자녀나 손주들한테, 에, 전하고 싶은 인생의 교훈은 무엇인가요?
예, 뭐 건강하고 잘 크라고,
내가, 내가 하고 싶은 일이나 좋아하는 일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?
예. 요리하는 거 옛날부터 뭐 사다가 이래 하는 건 재밌어 했어요.
예, 야, 아, 예. 인- 가장 행복했던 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? 뭐, 아이들 결혼시키고, 뭐, 어, 어, 예, 예, 하고.
손주들 보고 뭐 결혼식이고 뭐 쌍둥이들 보고 그런 것도 즐거웠어요. 예. 적에는 옛날에 우리 저 친정 아버지가 저기 다른 바깥에 가 나가면은 아주 막 시집도 못 가고 아주 그냥 야, 버리는 줄 알고 우리 엄마가 그 벽장문 조그만한 문으로 가거라, 나 갔다 오거라.
버리는 줄 알고, 어, 음, 어,
내가 너 아버지 오면은 잔다 그럴 테니까 갔다 오라고 하면서 이래 보내고 이랬다가, 예, 그랬다가 아이고 그래가지고 갔다가 끝나고 오는데 또 아버지 만나셨잖아요.
그래. 그, 우리들은 그렇게, 예.
만나셔가지고 어, 집으로 가자고 가자 그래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저기 방문 걸 잠그고 걸 막 얼마나 이제 <laughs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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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를 막 <laughs> 나는 그게 제일 추억에 남아요.
응. 예요. 어, 어,
아주 그렇게 꼼짝을 못 어디 갔다도 자고 오지를 못하겠어.
최근에 기분 좋으셨던 일은 있으셨나요?
예. 입학하고 뭐 유치원 다니고 그래 아주 뭐 야 그래 다 제일 기분이 좋고 추억에 남아요.
어, 줄줄이, 예.
행복하고 어, 이렇게 봉사 봉사하고 뭐 봉사하는 것도 재미 재밌어요.
뭐 이렇게 봉사하시고, 어, 어, 예, 예,
재밌고 여럿이 만나는 것도 재밌고 예, 예, 예.
아, 예, 감사합니다.